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 믿는 자를 흔들고 유혹하고 때로는 불의와 타협하도록 종용을 하는 이러한 세상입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설 수 있을까? 오늘 그 해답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어요. 오늘 시편 15편 1절로 5절까지에 보면은 주제가 그거야. 하나님의 집에 거할 수 있는 사람이 도대체 누굴까? 이 말은 천국 갈 사람이 도대체 누굴까? 다시 말하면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시작이 이렇게 물어요, 다윗이. 하나님, 하나님의 집에 머무를 수 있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지요? 라고 묻는 거예요. 시작부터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누가 천국에 갈 수 있죠? 누가 영생을 얻을 수 있죠? 이거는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주의 성산은 바로 교회를 상징하는 거예요. 교회, 주의 장막, 교회를 상징하는 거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거룩한 곳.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성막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신약시대에 와서는 성전에서 만나고 또 우리 마음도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수 믿는 우리는 마음이 성전되어 하나님이 우리 속에 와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무엇일까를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를 돌아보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첫째로는 어떤 사람인가 봤더니 어떤 인격을 갖춰야 되는가 봤더니 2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우리 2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여러분, 정직한 행실, 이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흠이 없는 정직한 삶을 사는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단순히 죄를 짓지 않는 것을 넘어서 숨김없이 솔직하게 진실된 삶의 태도. 예수 바깥에 있었을 때는 그냥 막 살았다 하더라도, 진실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일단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안에 들어왔으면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앉을 때만, 즉 기도할 때만이라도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진실된 삶의 태도를 보여야 하는 거죠. 거기다가 공의를 실천하라. 공의를 실천한다는 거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정의롭고 공평하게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의롭지도 못하고 공평하지도 못하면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잖아요. 정의와 공의가 하수같이, 강물같이 넘쳐 흘러야 된다. 그런데 오늘날 이 땅이 공의와 정의가 다 불의에 묻혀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공의가 나올 수가 없고 정의가 나올 수가 없어요. 오히려 정의를 행하는 사람을 욕하고 공의를 일삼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정직하고 공의롭게 살면 바보가 되는 그런 사회가 돼버리고 만 거죠. 그러나 여러분, 공의와 정의는 하나님의 성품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공의롭고 정의로운 자들은 약한 자들을 보호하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기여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공의롭고 정의로운 교회가 되어야 돼요. 불의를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고 불쌍한 사람들이 있으면 도울 수 있는 거, 이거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런데 하는데도 싫대? 하는데도 거부해? 여러분, 본인들이 거부한다고 하면 누가 해를 입을까요? 나약하고 가난한 자들이 해를 입는 거잖아요. 이걸 정치적으로 연결시켜가지고 그렇게 은평제일교회 거는 안 받아. 왜? 그때 행사했기 때문에. 40초 한 그거 가지고, 그것도 한 달 보름이나 지난 다음에, 아니 어제도 또 와서 또 떠들었다는데 계속해서 이런 사람들이 그러면서 뭐래, 동네 사람이 시끄러울 거라고. 우리 때문에 시끄러워? 지네가 떠들으니 시끄럽죠. 이거는 안 되는 거죠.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 가는데 우리가 기여를 하는 우리예요. 불의와 맞서 약한 자들을 보호하고 또 마음의 진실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내면 그 마음에 거짓이 없고 진실된 언행일치의 삶. 참 우리가 마음으로 진실을 말하고 외식하지 않고 진심을 다해 소통하는 것, 이것이 마음의 진실이에요. 그 다음에는 3절에 보니까 혀로 남의 허물을 하지 않고 라고 그랬어요.
자, 우리 읽어볼게요. 3절 시작. 그의 혀로 남의 허물을 허물하지 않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이거는 혀의 절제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혀로 해롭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남을 혀로 해롭게 하면 안 돼요. 그런데 이 앞에서 떠드는 사람은 주먹으로 해롭게 하는 게 아니라 뭘로 지금 교회를 해롭게 하고 있어요? 혀야, 혓바닥이야? 이건 혓바닥이라 그러는 거예요. 혓바닥으로 비방하고 뭐 선한 일 하는 것까지도 비방을 하고 이러한 일들 하는 것. 타인의 명예를 존중히 여겨서 언어 폭력을 삼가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도요, 훨씬 세상 사람보다 나은 게 뭐냐? 언어 폭력을 하지 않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쉽게 언어 폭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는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라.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는 신문을 받는다는 거예요. 흔히 쉽게 내가 던진 말이 칼이 되어서 깊은 상처를 줄 수도 있거든요. 그러므로 이웃에게 물리적, 정신적으로 해를 끼치지 않는 것은 물론 이러니와 이기적인 마음으로 타인을 이용하거나 착취하지 아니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겁니다. 정신적으로, 물리적으로 어떠한 해도 우리의 혀가 해를 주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경건한 가치관을 지닌 사람들이 하나님의 집에 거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악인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 그랬어요. 죄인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 그랬어요. 왜 지나가는 사람들이 교회를 쑥쑥 들어올 수가 없느냐? 스스로가 의인의 회중에 들을 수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 보면 세상의 사람들은 여기 안타까운 게 그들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여야 된다. 즉 하나님의 전에 거할 자의 눈은 어때야 되는가? 하나님의 전에 거할 자.
이런 사람들은요, 여기 오늘 성경에서 말하잖아요. 4절, 우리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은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볼 때에 그냥 다 좋게만 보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망령된 자를 그의 눈을 멸시할 수 있는 거예요. 나쁜 사람 나쁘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나쁜 것도 다 좋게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올바른 분별력을 갖는다는 거죠. 망령된 자를 멸시한다는 거는 올바른 분별력을 갖는다는 거예요. 교만해서 남을 업신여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태도와 가치관에 있어서 단호히 거부한다는 뜻이에요. 아까도 기도하신 말씀했죠. 종교다원주의 거부할 수 있어야 돼요. 교회는 뭐 예배다, 즉 십자가만 달려 있다고 해서 다 그게 교회가 아니에요. 거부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도 우리가 있어야 돼요. 왜냐? 이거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망령된 일을 행하는 거잖아요. WCC, NCC, KWA 이런 것들은 아무데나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는 그러한데, 이런 데는 멸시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교만해서 업신여기는 게 아니거든요. 저들의 태도와 가치관은 단호히 거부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 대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은 존대한다는 말이에요. 신실하게 주를 경외하는 자들을 귀히 여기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려는 태도를 갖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의로운 분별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 의로운 분별력은 어려움을 당해봐야만 깨달아져요. 그러니까 왜 이런 말 하잖아요. 저기 고생을 덜 해봐서 그래. 저것이 고생을 덜 해봐서 그래. 고생을 해봐야, 어려움을 당해봐야만 거기서 사실은 알곡과 쭉정이가 구분이 되는 거예요. 어려움 당하지 않으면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저 집이 반석 위에 세운 집인지 모래 위에 세운 집인지는 비바람과 홍수가 나 봐야 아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고는 모르는 거예요.
저게 부실공사했는지 공사를 잘했는지 겨울을 지나봐야 한다는 거예요. 벌써 겨울에 부실공사했으면 벌써 이런 거 다 떨어지고 막 그러잖아요. 최소한도 공사를 했으면 10년은 가야 되거든요. 우린 지금 벌써 이게 16년째 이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저기 고장이 나. 벽도 이제 떨어지고 뭐 수도도 고장이 나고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공사를 잘한 거예요. 지내봐야 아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의로운 분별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한 서원에 대해서만큼은 신실하게 해야 된다. 한번 마음에 약속한 것은 내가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지키는 신실함이 우리에게 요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의 관계 속에서 지켜야 할 태도예요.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도 신뢰를 쌓을 수 있는 중요한 덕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번 약속한 건 해로울지라도 지켜야 되는데 하나님하고의 약속은 더 지켜야 되죠. 내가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는 해로울지라도 지켜야 되고 손해가 간다 하더라도 지켜야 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여러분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실하게 서원에 대한 신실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 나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켜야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정의로운 경제생활까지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5절을 보면 우리 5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구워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이거 정의로운 경제생활. 내가 돈이 많아요. 그런데 누가 너무너무 힘들어 이렇게 돈을 빌려달라 그래요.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내가 빌려줄 수 있을까? 그 양이요. 내가 혹시 이 사람이 이걸 떼어먹어도 아깝지 않을 만큼만 빌려주는. 그런데 줬는데 빨리 못 갚아. 없으니까 와서 빌리러 온 거 아니겠어요? 없으니까. 그런데 조금 줘놓고 막 달라고 그러면 그 사람은 뭘로 줘? 못 줘. 힘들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 안 받아도 내가 시험되지 않을 만큼은 빌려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다 똑같이 그래야 돼. 근데 어떤 사람은 뭐 100만 원 빌려줘. 에이, 괜찮아. 뭐 그 정도는. 이렇게 아깝지 않다 그러는데, 그런데 100만 원 빌려주고 맨날 빨리 돈 줘, 빨리 돈 줘. 그럼 줄 돈 있어야 주지. 그거는 차라리 안 주는 게 더 낫다는 이야기예요. 거기다가 이자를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 즉 뇌물을 받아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여러분, 뇌물은 뇌에 물 차는 게 뇌물이야. 뇌물을 받으면 뇌에 물이 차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분별력이 없는 거고 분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우리는 그래요. 주의 장막에 거할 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불의한 재물로 정의를 왜곡하지 않는 자입니다. 요즘 정치적인 그 부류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돈. 이게 불의한 재물이에요. 불의한 재물이기 때문에 그것 들통나면 다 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매관 매직을 하는 거고 불의한 재물이에요. 결론은 뭐냐? 우리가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야. 이런 일에, 이런 죄악에, 이런 거짓에, 이런 불의한 재물에, 이런 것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직 주님만 믿고 우린 영원히 죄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의 풍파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이 허락하신 이 반석 위에, 교회 위에 든든히 서갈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 안에서 이 의로운 삶을 살도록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비록 연약할지라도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정직하고 공의로우며 진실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올바른 가치관과 윤리적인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날마다 끊임없이 우리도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나라가 공의와 정의가 정말 하수같이 흘러넘치고 이러한 정계에서 돈 때문에 매관매직해서 돈 때문에 사람이 저렇게 되는 그런 일들은 우리 가운데는 없어야 될 거예요. 우리는 그러므로 주님의 장막에 거하는 자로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그런 축복된 삶을 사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